노력해야 되고요. 만약 노력 안 할 거면 주식 투자를 하지 않는 게 맞다라는 생각이 든다라는 거죠. 자, 그런 토픽으로 좀 이야기를 이제 앞으로 전개를 하겠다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주식 투자를 하면 손해를 볼 수 있고요. 그 말은 주식 투자가 위험하다라는 겁니다. 예. 그, 어, 팔십 년대에는요, 이런 이야기가 있었어요. 증권회사 직원한테는 딸을 주지 말아라. 뭐 이런, 그래서 팔십 년대 장인들의 생각이 그랬어요. 어, 저는 이제 구십 년대 초반에 회사에 취직했는데, 예, 그 회사가 선물 회사였어요. 선물 회사. 예. 사실은 증권회사보다 훨씬 더 위험한 걸 다루는 회사인데, 예, 지금 여기서 선물을 하는 게 present는 아닙니다. 예, 퓨처스라는 건데요. 뭐, 그, 나중에 혹시 배울 기회가 있을는지도 모르겠는데, 하여튼 그런 건데, 하여튼 주식보다 훨씬 더 위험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게 이제 그, 이 장인어른을 만난 거죠. 예. 근데 우리 장인어른이 선물이라는 게 뭔지 모르시는 거죠. 예. 그래서 딸을 주셨어요. 예. 만약 제가 증권회사 다닌다 하면 안 주셨을 건데, 선물회사 다닌다 하니까 그게 뭐 하는 회사인지 모르셔가지고 제가 장가를 갈 수 있었다. 뭐 이런 이야기입니다. 예. 자, 밑에 있는 그림은 어, 자본시장연구원의 보고서에서 나온 이야기인데요. 그러니까 이천이십 년에 코로나십구 국면에 갑자기 주식투자 붐이 일어나는데, 그때 이 투자했던 사람들이 돈을 벌었느냐, 돈을 잃었느냐라는 것을 이제 분석을 한 거예요. 분석을 했고, 왼쪽 그림은 보니까 지금 어 뭐죠? 이 짙은 파란 색깔은 거래 비용이 빠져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옅은 파란색은 뭐냐면 이 거래 비용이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제 투자자가 받아간 거는 지금 옅은 파란색이 되는 거죠. 그리고 지금 보니까 두 부류로 나눴네요. 하나는 뭐냐면 이전부터 주식 투자를 하고 있던 사람이고요. 이거는 뭐냐면 이천이십 년 이 코로나 국면에서 그때 주가가 엄청 빠졌다가 다시 이천이십 년 삼월에 엄청 빠졌다가 그 다음 사월 만에 그냥, 그냥 V자로 그리면서 그 다음에 주가가 쫙 올라가는 그런 시기에 이제 주식투자 붐이 일어났던 거죠. 일어났는데 그때 신규로 계좌 개설한 사람의 수익률을 비교를 한 거죠. 비교를 해보니까 어떻다는 거예요. 신규로 계좌 개설한 사람은 거래 비용 고려 전에도 마이너스 십 퍼센트고, 그 다음에 거래 비용을 고려하고 나면 마이너스 십팔 퍼센트다라는 거, 손해본다라는 거죠. 어, 기존에 있는 사람들은 그보다는 낫다라는 거죠. 거래 비용을 고려하기 전에는 이 점 사 퍼센트인데 거래 비용을 고려하고 나면 조금 손해본다라는 거죠. 조금 손해본다. 예. 그러니까 어, 이 결과만 놔둬놓고 이야기하면 주식 투자하지 마라 라가 정답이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적어도 내가 충분한 공부가 돼서 평균적인 주식 투자자보다 훨씬 뛰어난 성과를 낼 수 있어야지 주식 투자를 통해서 돈을 번다, 이런 이야기가 되는 거죠.
제가 보건대는요, 이런 것 같아요. 뭐냐면 주식투자, 주식시장에는 어, 오랫동안 주식시장에서 생존해온 사람들이 있어요. 그 사람들은 왜 생존해 있겠어요? 계속 돈을 벌리니까 생존해 있겠죠. 그런 사람들은 워렌 버핏처럼 돈을 버는 것 같아요. 계속 지속적으로. 근데 그 사람들은 소수인 것 같아요. 대부분 사람들은 신규로 주식시장에 들어와가지고 기존 투자자한테 돈을 빨리는 거죠. 마치 도박판에서 선수가 있고 그 다음에 도박 잘 못하는 사람이 들어와가지고 있으면 이 호구들이 계속 돈을, 이 선수들한테 돈을 빨리잖아요. 그런 일들이 벌어지는 거죠. 그런 일들이 벌어지고요. 그러고 나서 내 돈이 다 틀리고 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시장을 떠나는 거죠. 그러면 새로운 또 신규 투자자가 들어와가지고 또 빨리고 나가고 빨리고 나가고 이런 일들이 벌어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야기하는 바는 뭐냐면 어, 이 호구가 되지 말자 하는 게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오른쪽 그림은 이제 뭐 연령대별로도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뭐 이건 별로 중요한 것 같지 않고요. 요거는 좀 관심 있게 볼 필요가 있는 것 같네요. 그죠? 예. 어, 여성은 거래 비용을 고려하고도 영 퍼센트다 이런 거죠. 손해 보지는 않는다라는 거고요. 평균적으로. 예. 남자는 거래 비용을 고려하면 손해를 본다 이런 거죠. 예. 그, 이, 이게 사실 이유가 있습니다. 아까 인간의 본성에 따라서 투자하면 망한다라고 제가 이야기를 했는데, 어, 여성은 이 유전자의 프로그래밍 되기를 좀 이성적으로 생각하도록 만들어져 있다는 거죠. 남성은 좀 뭔가 직관이나 아니면 본성에 의거해서 살 수 있도록 이 유전자의 프로그래밍이 돼 있다는 거죠. 그래서 뭐 이런 결과들은 흔히 일어나는 결과들입니다. 여자가 남자보다 훨씬 낫다. 이런 거는. 어, 이제 지금 주식투자는 위험하다라는 이야기를 했고요. 그 수익과 위험의 상충관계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한 사람이 오른쪽에 있는 이 양반입니다. 이 양반 이름이 해리 말코위츠고, 어, 돌아가신 것 같은데. 한번 찾아보세요. 돌아가신 것 같은데 지금 천구백이십칠 년에 태어나가지고 아직까지 살고 있는 것처럼 나온 것 같은데. 예. 어, 시카고 대학에서 박사학위를 취득했고요. 천구백구십 년에 노벨 경제학상을 수상했습니다. 예. 어, 이 양반이 자기 박사학위 논문에 쓴 내용이 을 보고 흔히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현대 포트폴리오 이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요. 그리고 그 내용이 우리 재무관리 교과서나 아니면 투자론 교과서의 챕터 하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예. 보통 재무관리 교과서나 투자론 교과서의 챕터 하나를 차지하면 노벨 경제학상을 수상합니다. 그래서 노벨 경제학 수상했고요. 이 사람의 중요한 공헌 중에 하나가 뭐냐면 평균 분산 기준, 그 다음에 포트폴리오 위험 분산 효과 이런 건데 이 용어들을 우리가 알 필요가 있고요. 자기 박사학위 논문의 내용 중에 일부를 발췌해 가지고 이 쓴 논문이 이제 이 portfolio selection, 포트폴리오 선택이라는 논문을 썼습니다. 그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하는 겁니다. 예. 어, 게임을 하나 지금 생각을 한번 해보자라는 겁니다. 그 게임은 뭐 어떤 거냐면 동전 앞면이 나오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백 원을 드리겠습니다. 동전 뒷면이 나오면 제가 여러분이 저한테 백 원을 주겠습니다. 이 게임을 하겠느냐 하는 질문이에요. 오케이, 좋아요. 어, 동전 앞면이 나오면 백 원을 받고, 그러니까 플러스 백 원이고, 근데 동전 앞면이 나올 확률은 몇 프로예요? 이분의 일. 그죠? 예. 동전 뒷면이 나오면 그 확률도 이분의 일. 그 다음에 그때는 마이너스 백 원이에요. 그죠? 예. 그러면 어, 평균은 얼마예요? 평균적으로. 이거의 평균은 얼마이죠? 유주민 씨. 플러스 백 원 이분의 일, 마이너스 백 원 이분의 일.
네.
평균은 얼마예요?
영.
영 원. 오케이. 좋아요.
네.
근데 제가 의사결정할 수 있는 게 또 하나 대안이 뭐죠? 게임을 하겠는가 했으니까 게임을 하지 않겠는가 하는 거예요.
안 할
예. 그러니까 지금 이 질문은 뭐냐면 불확실한 평균 영 원. 그게 뭐냐면 이 게임에 참가하는 거고, 그 다음에 확실한 영 원. 게임에 참가 안 하면 그냥 받는 것도 없고 주는 것도 없으니까 확실하게 영 원. 둘 중에 어느 게 더 낫냐라는 질문이에요. 오케이. 어, 하, 하겠습니까? 아니면 하지 않겠습니까? 이 게임을. 각자 한 명씩 답변을 좀 해주시죠. 심태열 씨, 한다, 안 한다?
어, 저라면은 좀 피할 것 같습니다.
안 한다. 오케이. 성은아 씨, 한다, 안 한다?
것 같습니다.
한다. 오케이. 그 다음에 정, 정성준 씨,
저라면 초과 수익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할 것 같습니다.
한다. 오케이. 그 다음에 또 누구죠? 안 한 사람, 답 안 한 사람 누구 있어요?
저는 할 것 같습니다.
이주민 씨, 오케이.
저는 안 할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안 한다가 몇 명이고 한다가 몇 명이죠?
안 하는 분이 두 분 계셨어요.
그다음에 한다가 세 명이에요.
네.
오케이, 좋아요. 다시 문제로 바꾸겠습니다. 동전 앞면이 나오면 백만 원, 동전 뒷면이 나오면 마이너스 백만 원. 한다, 안 한다? 신태엽 씨.
아, 저는 이것도 안 할 것 같습니다.
안 한다. 오케이. 성은아 씨는?
저도 안 할 것 같습니다.
안 한다. 그 다음에 정성윤 씨는?
저 할 것 같습니다.
한다. 그 다음에 석주영 씨는?
안 할 것 같습니다.
안 한다. 오케이. 유지민 씨는?
저 안 할 것 같습니다.
안 하겠습니다. 한다 했다가 안 한 사람 누구누구죠, 지금? 백 원일 때, 마이너스 백 원일 때는 한다 했는데, 어, 백만 원 마이너스 백만 원 하니까 안 한다 한 사람 있죠.
저,
그게 지금 누구죠?
저 한다고 했다가 안 한다고 했습니다.
아, 석주영 씨, 오케이. 왜 백 원 마이너스 백 원일 때는 한다 했다가 백만 원 마이너스 백만 원 하니까 안 한다 이렇게 답을 했어요.
백 원일 때는 상대적으로 제가 감수하는 기회비용이 좀 적다고 생각했는데 백만 원이면 네,
백 원을 잃어도 내한테 크게 어, 고통스럽지 않다. 근데 백만 원을 잃은 거는 내가 고통스럽다. 이런 이야기예요.
네.
오케이, 좋아요. 어, 이거 한다고 하, 대답한 사람 누구지? 백만 원 마이너스 백만 원도 한다고 이야기하는 사람 있지 않았나?
저, 접니다. 저, 저요.
어, 정성준 씨, 오케이. 좋아요. 천만 원 마이너스 천만 원.
뭐, 그래도 할 것 같습니다.
일억 마이너스 일억.
그래도 할 것 같습니다.
십억 마이너스 십억.
그래도 할 것 같습니다.
백억 마이너스 백억.
그래도 할 것 같습니다.
일조 원 마이너스 일조 원.
그래도 할 것 같습니다.
아니지. 지금 머릿속에 있는 의사결정은 어떤 거냐면 내가 지금 일조 원이 없잖아. 그러니까 일조 원은 어차피 안 주는 거라고 생각하는 거 아니야. 근데 일조 원 받으면 그거는 확률이 이분의 일로 받으니까 그러면 내 돈 되는 거 아니냐 해서 한다라고 이야기한 거 아니에요? 진짜로 본인이 백억이 있는데 전재산이 백억인데 전재산 백억을 동전 던져가지고 앞면에 나오면 제가 백억 드리고 그다음 뒷면 나오면 저한테 백억 주시고 하는데 그 게임을 하시겠냐고.
근데 제가 처음부터 대답을 한다라고 했잖아요. 근데 그게
그러니까 그거는 뭐냐면 내가 처음에 한다고 대답을 했으니까 그걸 일관성을 유지해야 된다라고 생각해서 그런 이야기 하시는 거잖아. 어. 근데 지금 그 의사결정이 어, 합리적인 의사결정이냐는 질문이에요, 지금 내 말이.
그러면 백 원 있을, 백 원으로 그거를 할 때도 백 원을 안 할 것 같습니다. 만약에 안, 하- 계속 안 한다고 할 거면. 그러니까 수익률,
이게 그렇지는 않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아까 그 두 사람인가는 뭐냐면 백 원 마이너스 백 원은 하겠다 했는데, 근데 어 백만 원 마이너스 백만 원 하니까 안 하겠다라고 답을 했잖아요. 이게 그 사람은 그게 어 비합리적이냐? 비합리적이지 않다고. 왜냐하면 마이너스 백 원은 내가 잃어도 되는 정도의 돈이거든. 어. 근데 백만 원은 내가 잃어서는 안 되는 돈이라고 생각하는 거야. 예. 근데 정선준 씨가 천만 원 일억 했는데도 내가 하겠다라고 얘기했잖아. 그 잃어도 되는 돈이냐고, 내 질문이. 아니거든. 그러니까 합리적인 사람이라고 하면 그러면 뭐 백 원 마이너스 백 원은 그냥 하겠다라고 답을 할 수도 있는데, 그렇지만 자기가 생각하기에 잃어도 되는 돈 이상이 넘어가면 이거 안 하겠다고 답하는 게 맞다라는 거죠. 그게 인간의 본성이라니까. 그래서 그게 뭐냐면 사람들은 위험을 싫어하는 성향이 있다라는 거예요. 위험 회피 성향이 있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거는 확실하게 영 원이거든. 얻는 것, 얻는 것도 없고 잃는 것도 없는 확실한 영 원이거든. 얘는 뭐냐면 나쁜 경우에는 이분의 일 확률로 내가 돈을 잃는다라는 거거든. 오케이. 이제는 게임을 바꿉니다. 예. 어, 얼마면 그 공정 게임에서 뭐 백만 원 마이너스 백만 원으로 할게요. 오케이. 백만 원 마이너스 백만 원인데 안 한다며. 그러니까 이제 꼬시고 싶어요. 하게 만들고 싶어요. 오케이. 그래서 백만 원에다가 십만 원을 더 얹어 드릴게요. 그 다음에 뒷면이 나오면 저한테 백만 원 줘야 되잖아요. 그게 아니고 구십만 원만 주세요. 자, 그러면 이제 게임이 어떻게 바뀐 거냐면 불확실한데 평균이 얼마가 된 거예요? 십만 원이 된 거죠.